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이일 자정이 갓 지난 새벽 열두 시 이십 분에 부천 소방대원들이 도당동 작은 비디오 가게에 긴급히 도착합니다. 화재가 발생했다는 신고 때문이었죠. 도착해보니 가게 문은 잠겨 있었고 셔터도 내려져 있습니다. 강제로 출입문을 개방하고서야 실내로 진입할 수 있었어요. 다행히도 그렇게 큰 화재는 아니라서 금세 불길이 잡혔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전등을 비치면서 수색을 이어갑니다. 그리고 이때 가게 구석에서 정체불명의 물체가 발견되죠. 그건 사람의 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명 화재 피해자는 아니었죠. 왜냐면 머리에 담요가 씌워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원들이 걷어봤는데 이번에는 얼굴을 감싼 비닐봉투가 나타나요. 더 걷어보니까 머리에 두건까지 썼고요. 심지어 나머지 신체 부위는 발목부터 가슴까지 붕대를 감고 있습니다. 또 그 위에 박스 테이프까지 감겨진, 이게 말 그대로 약간 미라와 같은 기이한 형태로 발견된 겁니다. 분명 누군가 살인을 저지르고 증거인멸을 위해 방화를 저지른 모양새입니다. 우선 피해자 신원은 비디오 가게 주인 서른아홉 살 남성 김씨였습니다. 사인은 두개골 안면부 함몰과 다발성 골절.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머리 전체가 함몰될 정도로 가혹한 폭행을 당한 끝에 숨을 거둔 거죠. 경찰은 즉시 현장 수색에 돌입합니다. 그런데 화재로 인한 끓음이 너무 심하고 또 진입할 때 물을 막 뿌리면서 당시로서는 유의미한 증거를 찾을 수 없었는데요. 이후 시신에 대한 정밀 부검을 진행했지만 여기서도 특별한 게 나오지 않습니다. 다만 이상한 점이 있다면 시신에 저항한 흔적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비디오 가게 주인이 이렇게 죽을 만큼 폭행을 당하면서도 저항 한번 하지 않았다? 이상하죠. 그렇다면 다른 방향으로 혹시 피해자가 어떤 약물이나 아니면 정신을 잃은 상태는 아니었을까요? 조사를 해봤습니다. 하지만 체내 약물 성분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요, 정말 이 김 씨가 맨정신으로 그 폭행을 견뎌냈다는 뜻이 돼요. 그는 왜 그랬을까요? 맞을 짓을 해서? 경찰은 우선 김 씨 주변에서 용의자를 찾아보기로 하는데요. 사건이 벌어지고 가장 먼저 의심을 받은 건 김 씨의 아내 서른여섯 살 A씨였습니다. 소방대원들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 셔터가 내려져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토대로 범인이 가게 구조를 잘 알고 있는 면식범일 확률이 높다고 판단한 거죠.
게다가 조사 결과 숨진 김 씨에게 생명보험이 있었는데요. 이게 좀 특이하게도 머리에 상해를 입을 경우 팔천만 원, 범죄나 사고로 사망할 경우 사억 원 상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었습니다. 자, 그렇게 이 보험의 최대 수혜자인 아내 A씨가 유력 용의자로 떠오릅니다. 하지만 아내는 이에 대해서 음, 제 남편한테 보험이 있었나요? 가입된 사실 자체를 전혀 몰랐다고 해요. 또 무엇보다 범행 추정 시각에 확실한 알리바이를 가지고 있었고요. 그렇게 일단은 용의선상에서 벗어나게 되는데요. 현장에 남은 증거들을 두고 봤을 때 경찰은 이 사건을 단순 강도라고 보긴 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만약 금품을 노렸다면 굳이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김 씨의 몸을 감싸두는 행위를 하지 않았을 테니까요. 또 저항의 흔적도 없었고요. 김 씨의 살려달라는 구조 요청을 듣거나 또 수상한 인물을 본 사람도 없습니다. 경찰로서는 아, 이거 왜 이렇게 앞뒤가 안 맞지? 하던 중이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용의자 범위를 넓히고 김 씨 주변의 모든 인물에 대한 수사를 확대 진행했죠. 그러던 중 현장 주변에서 반복적으로 목격되는 한 남성을 포착합니다. 그는 숨진 김 씨의 옥탑방에 거주하고 있던 스물여섯 살의 남성 임성필이었습니다. 지난 칠 년 정도 이 옥탑방에 거-, 기거를 하면서 피해자 김 씨와는 형님, 아우 하면서 뭐 거의 가족처럼 가깝게 지내왔다고 해요. 게다가 몇 년 전부터는 직접 비디오 가게 일을 도와주기도 했고요. 그만큼 친분이 두터웠을 텐데요. 그런데 이때 임 씨가요, 이 친한 형님의 죽음 그 소식에 그닥 크게 동요하는 것 같지 않은 태도를 보입니다. 그저 이렇게 구경하는 태도로 수사 상황을 지켜본다고 해야 할까요? 물론 그가 큰 소리를 낼 때도 있었습니다. 바로 그건 경찰이 김 씨 아내 A씨를 용의자로 의심했었을 때인데 경찰이 직감적으로 어, 이거 수상한데? 감지했죠. 바로 묻습니다. 임성필 씨, 그날 뭘 하고 있었습니까? 알리바이를 물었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옥탑방에서 혼자 잠을 잤다고 말합니다. 집에서 잠을 잤다는데 입증할 증거가 없죠. 구십 년대 당시만 해도 뭐 씨씨티비나 블랙박스 같은 게 없어서 사실 확인이 힘들어요. 이렇듯 명확하지 않은 알리바이 때문이라도 경찰은 그를 좀 더 신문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러다 얼마 안 가 결정적인 증거를 발견해요. 임 씨의 삐삐에 남아있는 수상한 메시지. 빨리 도망가.
이건 뜻밖에도 숨진 김 씨의 아내 A씨가 보낸 겁니다. 아, 여러분 지금 감 오시죠? 경찰 또한 이 두 사람이 불륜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걸 토대로 어, 경찰이 임성필을 압박했죠. 그 문자 내용 빨리 도망가. 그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라고 묻는 대신에 이렇게 말해요. 임성필한테. 당신 왜 그랬어? 그러니까 마치 경찰이 답을 아는 듯 직설적으로 물은 겁니다. 그러자 임성필이 갑자기 얼굴을 감싸면서 괴로워했고 한참 후에 호흡을 가다듬더니 이렇게 말해요. 저 혼자 했어요. 형수님은 아무 잘못 없어요. 그는 이 모든 범행은 자기가 단독으로 저질렀고 김씨 아내와는 전혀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강조하고요. 근데 과연 그럴까요? 경찰은 우선 그의 옥탑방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자마자 아주 특이한 게 발견돼요. 보니까 방 한쪽에 모니터 여러 대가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모니터가 다 작동되고 있었는데 화면 속에는 웬 가정집 곳곳을 비추고 있고요. 거실, 주방, 침실. 어라? 가만 보니까 녹화된 영상이 아니라 실시간 영상이네? 네, 씨씨티비 감시 모니터였던 겁니다. 충격적이게도 그는 김 씨의 집에, 그러니까 밑에 집 김 씨의 집에 씨씨티비를 설치해서 이들 부부의 일거수일투족을 몰래 보고 있던 거예요. 어, 너무 소름 돋죠. 이거 무슨 영화에나 나올 법해요. 그럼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바로 김 씨의 아내 A씨를 향한 어긋난 마음이었습니다. 아내 A씨를 사모하고 있었고 그 비뚤어진 욕망으로 부부의 사생활을 염탐하고 있었던 건데, 참고로 이들 부부와 임성필의 인연은 칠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임성필은 다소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어릴 적부터 부모의 이름도 모른 채 친척집을 전전하면서 자라게 돼요. 그러다 열아홉 살이 되면서 홀로 서울로 올라왔죠. 무작정 온 거라서 딱히 먹고 살 방도가 없었어요. 그래서 겨우겨우 뭐 막노동, 앵벌이까지 해가면서 생계를 이어가던 중 만화가게를 운영하던 아내 A씨를 알게 됩니다. A씨는 아, 이렇게 젊은 청년이 열심히 사는구나 안쓰러운 마음에 그를 종종 도와주게 되는데, 임씨는 어릴 적 부모의 사랑을 좀 받지 못하고 자랐잖아요. 그녀의 호의에 흠뻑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A씨를 남몰래 좋아하게 된 거고요.
한편 그런 감정을 전혀 모르던 A씨는 남편에게도 임성필을 소개했어요. 남편 김씨 역시 딱한 사정을 알게 되고는 임성필에게 옥탑방도 내주고 또 비디오 가게에 와서 좀 일을 하라 하면서 나름 마음을 써준 거죠. 그런데 그렇게 부부와 가까이 살다 보니까 이 김 씨가 그닥 좋은 남편이 아니라고 임성필이 느끼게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부부에게도 좀 사연이 있는데요. 남편 김 씨가 원래 시골에서 크게 농사를 했었어요. 부부가 유복하게 잘 사는가 싶었는데 알고 보니까 아내 A씨가 외도를 저지르고 있었던 거죠. 남편의 배신감은 당연했고 또 이 시골 마을에서 이게 소문이 나면서 더 견딜 수가 없어서 도망치듯 농사를 접고 부천으로 이사를 온 겁니다. 와서 자리 잡는 것도 쉽지 않았죠. 게다가 남편으로서는 아내에 대한 원망도 좀처럼 사그라들지 않았고요. 그래서 종종 김 씨가 아내를 구박하는 모습이 목격됐다고 하는데요. 한편 임성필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자기에게 친절과 애정을 베풀어준 A씨를 남편이 저렇게 막대하고 구타해? 그가 너무 미웠죠. 그래서 급기야 부부의 집안에 몰래카메라를 설치하고 둘의 일상을 관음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당시에는 소리가 들어가는 카메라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매일매일 그 부부가 사는 집에다가 귀를 대고 둘의 대화를 엿듣고 또 부부관계 장면을 녹화해서 돌려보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임성필은 맨날 맨날 씨씨티비를 주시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관찰하던 중 아내 A씨가 어떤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는지에 익숙해졌어요. 그래서 그녀가 이제 무거운 쓰레기를 막 버리러 나올 때면 얼른 따라 나와서 도와주고 또 기분이 좀 안 좋은지 우울해하고 있으면은 띵동하고 가서 맛있는 것도 챙겨주고 이렇게 호감을 샀죠. 결국 아내 A씨도 그에게 점점 마음이 기울면서 둘은 내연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 죽은 김 씨가 사망한 이유는 생명보험을 노리고 임성필과 아내 A씨가 살인을 공모했을 가능성이 지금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 임성필이 펄쩍 뛰면서 아내 A씨는 아무 관련이 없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애초에 이 사건은 숨진 김씨 형님의 지시였다고 말합니다. 아니, 아니, 잠, 잠깐만요. 그러니까 피해자가 자기의 살인을 지시했다고요? 이게 또 무슨 소리야.
임성필이 말하길 자기가 김 씨를 묶어두고 구타한 것은 맞다고 인정해요. 근데 이걸 김 씨가 시켰대요. 말도 안 되죠. 그래서 경찰이 다시 아니 왜 그걸 김 씨가 시켰냐라고 물어보는데 임성필에 따르면 당시 김 씨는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걸 해결하려고 보험 사기를 꾸미고 싶어 했다는 거예요. 그 아까 그 같은 보험 중에 머리에 상해를 입으면 보험금 팔천만 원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돈을 노리고 돈을 타내기 위해 강도에게 공격당한 것처럼 상황을 꾸며내고자 했던 거죠. 그래서 사건 삼 일 전에 임성필에게 도움을 요청했다는데요. 그러면서 만약 이 자해 공갈극이 성공할 경우 내가 받는 보험금 팔천만 원의 삼분의 일 뚝 떼어서 너 나눠줄게 라고 약속까지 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듣고 보니까 뭐 이게 완전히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이 스토리대로라면 피해자 김 씨에게 왜 저항흔이 없었는지도 좀 이해가 되고요. 자, 그러면 임성필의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볼까요? 사건 당일 둘은 범행 도구를 준비하고 비디오 가게에 한데 모였습니다. 이때 김 씨가 임성필한테 자기 팔다리를 테이프로 감아달라고 요청했어요. 왜냐면 머리를 탁 맞았을 때 무의식적으로 아! 뭐 방어할 수 있잖아요. 이걸 방지하기 위함이었죠. 또 앞이 보이지 않게 머리에 두건 씌우고 주변에 피가 튀지 않게 비닐과 담요를 씌우는 것에 합의합니다. 여기서 임성필은 당구 큐대를 이용해서 김 씨의 머리를 가격할 계획이었죠. 그리고 잠시 후 큐대가 김 씨의 머리를 탁 때렸는데 이때 큐대가 바로 부러져 버릴 만큼 상당한 충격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임성필이 여기서부터 이 다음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답답하죠. 뭐야, 왜 갑자기 여기서부터 기억이 안 나. 그래서 경찰은 어쨌든 여기까지의 진술이 맞는지 확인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피해자 몸에 남아있는 상은. 근데 이게요, 보니까 한 대 맞은 수준이 아니었어요. 두개골이 함몰되어 있고 또 온 몸에 다발성 골절이 보였으니까요. 그러니까 더한 폭행이 있었다는 겁니다. 뭐야, 이거 큐대로 한 대가 아니네. 경찰은 임성필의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할지 헷갈렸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폭행을 보-, 부탁했다, 이것도 좀 믿기 힘들고요. 그런데 이때 임성필이 아주 놀라운 이야기를 꺼냅니다. 형사님, 저한테 증거가 있어요. 그가 말한 증거는 다름 아닌 촬영된 비디오 테이프입니다.
앞서 두 사람이 자해 공갈극을 모의했을 때 임성필이 혹시 모르니 범행 장면을 녹화해두었다는 거예요. 그냥 행여라도 이 김씨가 딴소리를 할까봐 찍어둔 거래요. 거기에 김씨도 동의했고요. 자, 그럼 지금 범행 일체를 찍은 비디오가 존재한다고 시인한 거잖아요. 경찰이 이 말에 즉각 비디오 가게로 출동했죠. 샅샅이 수색을 한 끝에 공공칠 가방에 담겨져서 담벼락 사이에 숨겨놓은 비디오 테이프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정말 충격적인 장면이 들어있었습니다. 녹화된 일시는 천구백구십팔 년 삼월 일일. 늦은 밤에 김 씨와 임성필 두 사람이 카메라 앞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서로가 협의를 한 듯 범행을 시작해요. 김 씨의 몸을 칭칭 감아서 결박하는 그 임성필의 모습이 고스란히 남아있고요. 이때 김 씨가 "아이, 숨막혀 죽겠어! 라고 투덜거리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 와중에 임성필은 "아, 네네 형님" 깍듯이 존댓말을 하면서 "아, 형님 조금만 참으세요" 라고도 대답해요. 그리고 잠시 후 "형님 시작하겠습니다" 하고 비장하게 임성필이 큐대를 집어들더니 바로 김씨 머리를 내리칩니다. 큐대 부러졌어요. 그리고 임성필은 화면 밖으로 사라졌고요. 오, 지금 여기까지 테이프만 보면요. 임성필이 말한 진술과 완벽히 일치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된 건 그 후의 모습이었죠. 잠시 후에 사라졌던 임성필이 다시 등장을 하는데 이때 그의 손에 벽돌이 들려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이상한 말투로 김 씨를 향해 쏘아붙이기 시작했죠. 너 내가 누군 줄 알아? 난 섀도우다. 나는 백이십 살 먹은 악마야. 너같이 마누라 고생시킨 놈들 죽이려고 온 사람이라고. 어? 너무도 아리송한 말들입니다. 근데 이 테이프 속의 임성필은, 이 부분에서 임성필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동시에 벽돌로 김 씨의 머리를 마구 내리쳤고요. 김 씨가 비명을 지르면서 고통스러워했고 그만해, 그만해 소리쳤지만 임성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기괴한 폭언과 폭행 끝에 결국 김 씨는 사망해요. 그런데 임성필은 김 씨의 몸이 축 늘어졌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머리를 미친 듯이 내리치더라고요. 잠시 후 비디오는 그대로 종료됩니다. 자, 너무도 충격의 비디오였는데 여기서 잠깐만 생각해 볼게요. 이 비디오의 존재를 알려준 것도 임성필이에요. 그런데 진술과 일부는 맞고 일부는 지금 진술이 맞지 않죠? 경찰도 당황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임성필을 앉혀두고 그 해당 영상을 플레이해줘요. 그는 딱 보더니 앞부분에 대해서는 자기가 한 게 맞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곧이어 그 큐대가 부러지고 나서 이후의 장면이 등장하자 갑자기 머리를 막 쥐어뜯으면서 아, 기억이 나지 않아요. 저건 제가 아니에요. 자기 안에 다른 인격이 있는 것 같다라는 말만 되풀이하는 겁니다. 와, 미치겠죠. 이때 경찰은 그가 영상 속에서 말한 그 단어, 섀도우에 집중합니다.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등장한 섀도우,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 힌트는 임 씨의 집에서 찾을 수 있었거든요. 거기서 섀도우 클럽이라는 정체를 알 수 없는 명함과 명패가 발견됐더라고요. 거기 임 씨의 이름이 적혀 있고요. 경찰은 이 단체를 추적했거든요. 근데 끝내는 실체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그냥 뭐 만들어진 유령 단체라고 판단하게 돼요. 이쯤 되니까 이 사람 완전 제정신 아니네? 싶죠. 망상장애, 조현병 혹은 해리성 장애, 이중인격까지 의심됩니다. 하지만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좀 갈렸어요. 만약 그가 정말 정신 이상자였다면 사건 발생 전부터 어떤 이상 행동들이 포착이 되었을 거예요. 근데 주변인들은 전혀 그런 걸 감지한 적이 없다고 말하거든요. 그렇다 보니 항간에는 혹시 빙의된 게 아니냐라는 주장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뭐 정신이 문제가 있든 빙의가 됐든 이런 건 형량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겠죠. 자, 그럼 법원의 판단은 어땠는가? 재판부는 이 모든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법원은 임성필이 일부러 막 정신 이상자라는 걸 어필해서 가명을 노린 거라고 판단했어요. 지금 카메라가 돌고 있고 영상이 찍히고 있는 걸 아는 상황에서 임 씨가 막 기괴한 대사들을 내뱉었던 게 다 연기라고 판단한 거죠. 거기에 과거부터 아내 에이씨를 흠모하면서 씨씨티비 설치해두고 남편 김 씨를 형님이라고 부르면서도 증오했다라는 점에서 이 모든 건 사전에 치밀하게 계획되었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합니다. 그러던 중에 눈에 가시였던 남편 김 씨가 마침 보험 사기를 하겠다면서 어, 구타를 제안했고 이때다 싶어 그를 제거했다는 판단. 그렇게 임성필에게는 무기징역이 선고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도 어딘가 시원하지가 않아요. 법원의 판단대로 치밀하게 계획했다? 라고 하기엔 좀 허술한 점이 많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정말 그렇게 치밀한 사람이었다면 범행을 한 후에 집안에 있는 씨씨티비는 왜 치우지 않고 그대로 둔 걸까요?
게다가 비디오 존재를 알려준 것도 본인이었고요. 이에 대해 프로파일러들은 임성필이 극도의 관음증을 갖고 있는 범죄자다라고 분석했습니다. 그 정도가 얼마나 심했냐 보면 누군가의 마지막 순간, 그 죽음의 순간을 자기가 통제할 수 있는 그 상황에서 그 모습을 찍어서 영상으로 남겼다라는 거, 여기에서 다 증명되는 거죠. 게다가 그는 그걸 반복해서 즐겨보고 싶었던 그 심리라는 건데요. 아, 근데 여러분 사실 지금까지도 임성필이 정말 정신장애를 앓았던 건지 아니면 그 법원의 판단처럼 계획살인을 한 건지 의견은 분분합니다. 임성필 그 사람 본인은요, 현재까지도 복역 중이거든요. 그런데 뭐라고 하냐면 나는 그때 이후의 일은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는다 라면서 입을 굳게 다문 상태죠. 답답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에 발생한 이 사건은 국내에서 다중인격이 언급된 첫 번째 강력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딘가 앞뒤가 맞지 않는 범인의 행동. 그래서 범인을 잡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모로 미스테리를 남긴 부천 비디오 가게 살인사건. 과연 언젠가는 임성필이 진짜 살해 동기를 밝히는 날이 올까요? 지금까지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였습니다.